그래도 이런 Gen Z 세대와 이런 소통이 변화의 어떤 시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씨발이요? 왜 욕하세요 지금?
예은 씨, 훈련 끝났어요. 훈련 끝났으니까. 그리고 그 씨발 아니에요.
그러니까요. 끝났는데 왜 욕하냐고요, 씨발.
나 씨발이라고 안 했어, 씨발.
아, 지금 모르면 좀 가만히 좀 있어요. 어디다 어른한테 눈을 부라리고 예의 없이.
불알이요? 왜 성희롱 하세요?
무슨 누구 부라리요?
그 불알이 아니에요.
누구?
이 친구 문해력이 좀 딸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. 예은 씨, 이리 앉아 이 띨띨아.
정상훈 팀장님이 문해력 논란을 노래합니다.
금요일인가 심심한 건 싫어. 10분은 짧아.
기업 전망이라 했는데
존나 망한 줄 알았죠. 그럼 당연히 모를 수 있지.
무식할 만해, 무식할 만해.